안녕하세요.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 두 번 접는 폴더블 스마트폰 메이트 엑스티 이후로 한동안 잠잠하던 화웨이가 어제 재밌는 폴더블 하나를 출시했습니다. 바로 화웨이 Pura X인데요. 아, 사실 이렇게 사진만으로 봐서는 어떤 디자인의 제품인지 확 와닿지 않으실 겁니다. 아, 요렇게 비교해보면 왼쪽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플립 디자인의 폴더블 스마트폰인데 오른쪽이 이번에 화웨이에서 새롭게 출시한 Pura X입니다. 아, 이제 어떤 디자인인지 감이 오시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화면 비율이 기존 플립 폴더블과 다른 십육 대 십 비율의 폴더블 스마트폰입니다. 십육 대 십 비율 하면 떠오르는 게 맥북이 있는데요. 정확히는 십육 대 십 점 삼 비율인데 이런 십육 대 십 비율 디스플레이의 장점, 문서 작업, 그러니까 텍스트 위주로 볼 때는 가로가 긴 것보다는 세로가 긴 것이 표시되는 정보량도 그렇고 훨씬 낫죠. 그리고 대부분의 영상 비율인 십육 대 구도 문제없이 소화가 되는 비율이라 오히려 letterbox 쪽에 자막을 넣어버리면 영상에서도 십육 대 십이 더 좋다는 얘기까지 있으니까요. 예, 화웨이도 이 부분을 정확히 파고든 것 같습니다. 전자책 보기에 정말 좋은 비율이라며 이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볼 때에도 비율이 딱 맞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휴대폰을 폈을 때 육 점 삼 인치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이 접으면 일 대 일 비율의 삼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있고요. 외부 카메라는 트리플인데 오천만 화소 광각, 사천만 화소 초광각, 팔백만 화소 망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배터리는 사천칠백이십 밀리암페어 아워, 육십육 와트 유선 충전, 사십 와트 무선 충전 지원하고요. 기타 아이피엑스 팔 방수 등급, 폈을 때는 칠 점 일오 밀리미터, 접었을 때는 십오 점 일 밀리미터, 무게는 백구십삼 점 칠 그램입니다. 특이사항이라면 프로세서가 어떤 게 들어갔는지 스펙표에도 표기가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화웨이는 미국의 제재 이후로 최신 프로세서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략, 아, 스냅팔 엘리트 기준으로 삼에서 사 세대 전 성능의 프로세서를 탑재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이 기가 이오육 스토리지 모델이 칠천사백구십구 위안, 약 백오십만 원이고요. 후면 디자인이 좀 더 예쁜 모델, 이 십육 기가 오일이 스토리지 모델은 팔천구백구십구 위안, 약 백팔십만 원입니다. 화웨이답게 조금 비싸게 출시하긴 했죠. 일단 십육 대 십 비율로 이런 제품을 출시한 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플립형 폴더블들이 뭔가 좀 답보 상태랄지 인기도 예전 같지 않고 그런데 화면비를 아주 실용적으로 변경하면서 소비자들에게 상당히 어필할 수 있는 모델을 내놓은 게 아닌가 싶고요. 다만 보시는 것처럼 폭이 좀 넓기 때문에 특히 한 손으로 사용하기에는 꽤 불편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은 들어요. 물론 접었을 때는 사이즈가 작고 좋기 때문에 또 외부 디스플레이가 일 대 일 비율로 딱 들어가서 실사용에서는 상당히 유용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진을 좀 보니까 접었을 때 두께는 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십오 밀리미터니까 꽤 두꺼운 편이고 화면 주름은 기존의 화웨이 폴더블과 비슷한 수준, 아, 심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폰 프로 버전과 비교한 사진을 보니까 높이는 짧은데 폭은 확실히 넓긴 넓네요. 이 적응이 좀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한 손으로 쓰기엔 불편해 보이고 뭐 두 손으로 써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데 이북 보시는 분들은 이런 화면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중국 쪽 후기를 봐도 그 부분은 칭찬이 많더라고요. 이 화웨이가 미국 제재 이후로 오에스도 구글에서 독립해서 꽤 성공적으로 런칭을 했고, 프로세서도 한계는 분명히 있지만 짜내고 짜내서 나름 잘 버티고 있고, 그러는 와중에 폴더블은 더 얇게 주름도 없애고 심지어는 이 단 폴더블까지 세계 최초로 출시하고 말이죠. 그리고 이제는 이런 아이디어 제품이랄까요? 새로운 포맷의 플립형 폴더블까지 출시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회사에 위기가 오면 살아남기 위한 혁신이랄지 요즘 화웨이를 보고 있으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접었을 때 사이즈가 의도한 건지 몰라도 여성분들이 쓰시는 지갑 사이즈하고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액세서리도 이렇게 딱 각이 나오네요. 암튼 화웨이 Pura X 매장에 샘플이 나온 것 같아서 직접 hands-on 해보고 한국인 유튜버로는 최초로 후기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